안녕하세요. 저는 IBS 혈관연구단에서 심혈관계 발생을 연구하고 있는 김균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IBS 혈관연구단의 연구위원으로 재직 중인 박인태입니다.
저희 혈관연구단의 많은 연구원분들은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 소속으로 병원에서 연구단에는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 저희 혈관연구단에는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에 소속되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과, 안과, 이비인후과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의 분들이
다친 데 없어요? 괜찮아요?
각자의 의료 지식을 활용하여 기초의학과 임상의학을 연결하는 중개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오후에는 동물실에 들어가서 사육 중인 쥐들 좀 살펴보고요.
저는 형광염색한 마우스 조직을 현미경으로 관찰하는 것과 세포 실험하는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디로 가시는 거죠?
지하 1층인데 이곳에 우리 소중한 마우스들이 있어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들어가기 전에 외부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의식같이 이런 과정이 필요해요.
동물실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셨나요?
오늘은 마우스를 관찰하고 제 실험을 계획하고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예요?
이곳은 현미경실입니다. 제가 형광염색한 마우스 조직을 공초점 현미경으로 관찰하려고 들어갔어요. 지금 화면에 연두색으로 보이는 것이 바로 마우스의 망막혈관입니다. 저희가 형광염색을 하는 이유는 생쥐의 조직을 그냥 눈으로만 봐서는 혈관이나 다른 세포들을 잘 관찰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시각화하기 위해서 형광염색을 해서 현미경으로 관찰을 합니다. 저희 연구단은 대부분의 연구를 동물 모델을 이용해서 진행하는데, 세포 단위의 연구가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배지에서 키운 세포를 관찰하고 분석하기도 합니다.
보고 의견은 어차피 아직 정리 중이신 거니까 레전드는 제가 나중에 그냥 보면 되는 거잖아요.
두 분 지금 무슨 얘기 중이시죠?
아, 같이 연구하는 게 있어서 discussion 하는 거예요. 논문을 혼자 쓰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과 얘기하고 도움받아 완성할 거니까요.
이 MRI study가 physiologic하지 않은 상황에서 total 지금 150 마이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저희 연구단은 혈관과 림프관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혈관은 몸 구석구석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림프관은 몸에서 만들어진 노폐물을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상하수도 같네요.
네, 그렇죠. 혈관은 상수도라면 림프관은 하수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연구단의 최근 성과는 어떤 게 있었죠?
가장 최근에 있었던 것들은
네. 그리고 녹내장에 대한 치료 가능성에 대한 연구가 있었고, 암세포의 림프절 전이에 대한 훌륭한 연구 성과가 있었습니다. 암세포의 림프절 전이에 대한 훌륭한 연구 성과가 있었습니다. 나 실수했어.
아, 표정 엄청 무섭게 나올 것 같은데 묻어가지고.
그냥 쓰세요. 가져가시게요?
빨리 하세요.
최근 저희 연구단의 연구 성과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암혈관 연구에 있어서 암혈관을 파괴시켜가지고 혈액과 영양분 공급을 억제해가지고 암을 굶겨 죽이자는 전략이 많이 연구되고 있었는데요. 저희 연구단에서는 최근에 암혈관을 파괴시키는 게 아니라 정상화시켜서 항암제나 면역세포를 더 전달이 잘 되게 해가지고 항암 치료를 증진시키는 연구를 발표했었고요. 그 외로도 패혈증하고 심근경색을 치료할 수 있는 새로운 인자들을 발견했고 방법들도 제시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외로 또 있었나요?
네, 또 녹내장의 치료 가능성을 제시하기도 했었고, 최근에는 암세포의 림프절 전이에 대한 훌륭한 연구 성과가 있었습니다. 다른 생명과학 연구하는 분들과 같을 텐데요. 저희가 하는 연구가 사람의 질병 치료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저도 질병의 치료가 가장 궁극적인 목표인 것 같고요. 좀 더 나아가서는 그냥 과학의 발전에 힘이 됐으면 하는 건 있습니다.
저희가 너무 쑥스러움을 많이 타서 재밌는 영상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분들은 저희보다 더 재밌게 하시길 바랍니다.